자, 검찰청 폐지 법안은 이제 내일 국무회의 통과 이제 예정이고, 그래서 바로 시행되는 건 아니고 내년 구월에 시행은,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유예 기간을 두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일 년 동안 좀 어떤 부분을 그럼 그 왜 일 년 동안 유예 기간을 두는 건지, 뭘 지금 보완해야 되는 건지 그 부분 좀 구체적으로 한번 좀 얘기를 해보죠.
음. 지금 이천이십육 년 구월부터 이제 수사기관이 세 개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예.
검찰청이라는 것의 수사는 없어지는 것이고, 어, 그 부패범죄, 지금까지 그 육 대 범죄, 중요 범죄 이런 것들은 행안부 산하에 있는 중수청에서 하게 되고, 그리고 일반적인 국민들의 일반 형사사건은 국수본, 그러니까 경찰에서 하게 되고, 그리고 고위공직자에 대한 수사는 공수처.
예. 음. 예. 예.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중수처, 공수처, 국수본 이 세 가지만이 수사를 하게 되고, 그리고 법무부 산하에 있는 검찰 기소청에서 기소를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검찰청이란 것 자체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일 년 동안 지금의 검찰청은 수사권은 지금 같은 수사권은 유지를 하지만 어떻게 해체를 해서 여기 있는 인력들은 어디로 보내며 아깝잖아요.
음, 음.
그리고 검찰하고 앞으로 생기는 기소청이죠. 기소청하고 다른 수사기관하고의 관계, 보완수사권이라든지 어떻게 협업해 나갈 것이냐, 이거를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제가 있는 거죠.
음, 음. 예. 그게 일 년씩이나 이렇게 걸릴 정도로 그 복잡한 건가요? 제가 잘 몰라서. <laughs> 어, 어.
그러게요. 한 육 개월 뒤에 하면 안 됩니까?
사실 일 년 뒤에, 일 년 안에 무슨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유예 기간을 한 육 개월 정도만 뒀으면 했는데 아마 대통령실에서 이게 시스템을 좀 완벽하게 어, 정비를 하려다 보니까 아마 일 년 유예 기간을 준 것 같고요.
어. 예. 음.
그 사이에 별다른 일이 없기를 저는 바랍니다. 예, 그 사이에는 여전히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맘먹으면 또 어떤 사건이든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아, 뭐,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걱정이 돼요, 솔직히.
그다음에 예, 민심이라는 것은 이게 순간적으로 그 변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하여튼 일 년 동안은 검찰 수사권, 기소권 남용이 더 이상 없도록 저는 법무부 장관이 관리 감독을 정말 잘해야 된다.
예. 예. 예.
정성호 장관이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아까 조 변호사님 말씀하셨지만 어, 지금 일 년 동안 이 작업을 시작을 할 때 저는 어떤 원론적인 문제, 보안 수사권을 줄 거냐 말 거냐 이거 가지고 또 계속 논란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수사 기소라는 수사 기소 분리라는 대원칙에 따라서 이제 검사들은 완전히 수사에서 손을 뗀다.
예. 음.
그 다음에 수사기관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도록 기소기관이 어, 협력한다.
예.
또 수사기관의 수사에 대해서는 영장 청구권이라든가 또 보안수사 요구권이라든가 어, 시정 요구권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서 이제 통제를 한다.
음, 음.
이렇게 역할 분담을 빨리 확실하게 정해놓은 다음에 이제 기소기관과 수사기관이 어떻게 어, 협력해서 수사와 기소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중수청이라는 거대 조직을 지금 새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대강 수사 범위, 수사의 대상 범위는 정해져 있지만 이제 주로 아마 부패 범죄, 경제 범죄 위주로 할 텐데 어, 인력을 어떻게 어느 정도 규모로 배치를 할 것인지, 현재 검찰청에 있는 뭐 이천삼백 명 정도의 수사검사, 약 육천 명 정도의 수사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인력을 배치해서 중수청으로 보내고,
음, 음, 음. 전부 검찰이 지금 한 만 명 정도 되죠. 지금 검사 이천 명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그 남는 수사 인력을 그러면 국, 국- 경찰 국수본으로 보낼 것인지, 이제 이런 문제들을 좀 실질적인 문제에 그 집중을 해서 시스템을 잘 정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예. 음, 음.
음.
생각입니다.
음.